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안녕하십니까. 사마열혈입니다. 감정평가사 제1차 경제학 핵심 요약 강의 장성구 박사님 10월 10일 화요일 오전 개강 강의 알려드리겠습니다. 합격의 법학원 2018년 감정평가사 제1차 시험 장성구 박사님의 경제학 핵심 요약입니다. 화면이 좀 흔들리네요. 예. 10월 10일 오전 개강, 경제학 전반을 빠르게 1회독하면서 8일 만에 정리, 해당 범위에 따라 필수 기출 한 문제 정도만 보면서 문제풀이 실전 강강 준비합니다. 강의 일정이 10월 10일 화요일부터 11월 28일 화요일까지 8번이고요. 강의 시간이 매주 화요일 오전 9시부터 12시입니다. 강의 교재 원샷 1, 2, 3 경제학 핵심 이론 강의 저자 직강입니다. 저자 장성구 박사님이고요. 수강료 있고요. 그 다음에 중요한 게 감정평가사 1차는 합격의 법학원 분원 서울대 캠퍼스에서 진행합니다. 위치 있고 문의는 꼭 여기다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그럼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